저는 가능하면 이혼 늦춰라 이렇게 얘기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정도까지 부부가 갈 수 있나? 실제 상담 현장은 더 비극적인 경우도 많습니다. 최악의 부부들 중에는 이 고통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반드시 헤어져야 돼요. 부부 상담 오시는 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안 맞아요. 성격이 안 맞고, 잠자리가 안 맞고, 돈 씀씀이가 안 맞고, 속도가 안 맞고, 그리고 모든 것들 중에 가족이 가지고 있는 행복의 지점이 안 맞고, 이런 안 맞는 것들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조정이 필요하거나 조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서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지점이 얼마나 다르고 어떻게 다른지를 잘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의 지점만 소리 높여 외치기 때문에 상대방은 들리지도 않고 들을 수도 없는 이런 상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좋게 얘기하는 거지 막상 이걸 표현할 때에는 요새 부부들 정말 쌍욕 많이 하고요. 어떻게 이런 부부들이 있나. 어떻게 이런 정도까지 부부가 갈 수 있나. 근데 그런 사례들을 쭉 펼쳐놓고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몇 가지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두 사람들은 서로 기대가 굉장히 달라요. 아, 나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해. 근데 이 기대가 서로 벌어졌을 때 이거를 줄여가는 과정이 상대방이 걸어오기를 기다려요. 상대방이 변화하길 기다리고. 근데 이 세상에서 남은 가장 바뀌기 어려운 대상입니다. 가족도 다 남이라고 치자면 안 바뀌는 거예요. 제일 쉬운 방법은 내가 달라지는 건데 나는 달라질 이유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난 괜찮거든, 노력했거든, 잘했거든요. 근데 이 지점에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배우자는 조금 더 변화하지 않고 조금 더 노력하지 않고 조금 더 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가만히 부부 얘기를 들어보잖아요. 각자 노력했어요. 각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그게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거죠. 왜냐하면 어려움이 딱 생기면 사람은 다 자기에게 매몰돼요. 사람이 몸이 많이 아프면 좀 이기적이 되죠. 왜냐하면 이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다른 게 안 보여요. 안 들리고. 어쩔 수가 없어요. 부부간의 갈등이 심화되면 마치 병에 걸린 것처럼 내 배우자 이야기가 안 보이고 안 들려요. 내 고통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하냐면 다른 사람의 고통과 다른 사람의 비명을 먼저 듣게끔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부마다 다 버튼이 있어요. 발작 버튼이 있고요. 안심 버튼이 있어요. 발작 버튼은 우리가 모르고 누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일부러 눌러요. 화나게, 분노하게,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런 의미로. 이런 부분은 거의 끝간데 간 겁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는 악의가 있는 거예요. 최악의 부부들 중에는 이 고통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반드시 헤어져야 돼요. 거의 대부분의 부부들은 그렇진 않지만 일단 가족은 거의 대부분 두 가지 버튼을 다 가지고 있다. 하나 발작 버튼, 또 하나는 안심 버튼. 갈등하는 부부들은 발작 버튼이 주로 눌려지는 부부인 거고요. 건강하고 행복하다 고백하는 부부들은 이 안심 버튼을 보다 자주 누르는 부부예요. 뭐 행복한 부부라고 해서 발작 버튼이 없는 거 아니에요. 있지만 일부러 안 누르는 거죠. 그리고 나는 이렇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알려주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있으면 이 부부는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또 때로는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나도 모르게 막 누르고 있으니까 상담 현장에 오면 부부에게 물어보는 거죠. 어떤 게 당신에게 가장 힘든 일입니까? 어떤 말이 가장 어려워요? 어떤 행동이 가장 고통스럽습니까? 이거 발작 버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부가 서로 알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랬어? 하고 이렇게 몰랐다가 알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행운인 거죠. 그러면 아, 내가 이제 알았으니까 안 누르겠다. 서로 다짐하는 얘기만으로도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모든 상담은 회복과 조율로 넘어가는 거예요. 회복과 조율이라는 건 때로는 어떤 말로, 때로는 어떤 행동으로, 때로는 어떤 빈도를 줄여서 그렇게 괜찮아지는 상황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 두 개의 버튼만 알고 있어도 부부는 훨씬 더 좋아진다. 다만 이 관계에서 상대방이 이걸 몰랐다면 알아가는 과정이고, 알고 눌렀다면 이건 굉장히 못된 행동이라서 이 행동 줄이거나 혹은 없게 만드는 거. 그런데 이걸 즐긴다? 이건 이혼해야죠. 요새 2030 또 40까지도 이혼하겠습니다 라고 오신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 중에 10중 8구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가 왜 참아야 되는데요? 제가 왜요? 지금 이만큼까지 했으면 제가 뭘 더 해야 되는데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저는 이런 말씀 드립니다. 우리의 싸움의 목표는 이혼이 아니다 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부부간의 이제 최악의 말은 무시죠. 무시한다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을 낮추어 보기도 하고 없는 사람처럼 다루기도 하고 이런 행위가 무시죠. 특별히 남성들이 아내의 무시를 또 많이 못 견디더라고요. 일단 무시가 발생하면 남성들의 경우에는 물리적인 폭력이 발생하거나 심한 욕설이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 무시라고 하는 건 이 사람이 결코 이 생에 누구도 몰랐으면 좋겠는 나만의 컴플렉스를 담고 있어요. 그 주제가 나타나는 순간 발작 버튼이 눌러지는 거고요. 이 발작 버튼이 눌러지는 순간 이 사람은 어떻게 폭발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나 이런 거 진짜 힘들어. 다시는 그런 얘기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속으로 이 사람이 알아채겠지 가는데 이건 스무고개예요. 자, 맞춰봐. 이건가? 아니라니까? 그것도 못 맞춰? 전 늘 말씀드립니다. 부부는 서로 주관식이어야 된다. 주관식을 맞추라가 아니라 주관식 답이 적힌 문제를 내야 된다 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그래야 알아요. 그래야 조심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무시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상대방과 함께 살아가면서 가족 얘기하는 거. 가족 얘기하는 거 굉장히 치명타입니다. 내 가족이 가지고 있는 부끄러움을 드러낸다는 건 나의 근원을 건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외모 건드리면 안 돼요. 외모라고 하는 게 누군가는 키가 작고 누군가는 키가 크고 누군가는 잘생기고 누군가는 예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 컴플렉스가 심한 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 얼굴을 보는 것도 싫어하고요. 배우자가 얼굴 얘기를 하는 순간 그때부터 모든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몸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이 찌고 키가 작고 아니면 뭐 손발이 짧고 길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요소들 중에 배우자가 힘들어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면 안 돼요. 그 부분을 쳐다보는 것도 사실은 조금 위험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여성이 중년 넘어서 배가 나오는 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래도 배 나왔다라고 내가 얘기하는 건 괜찮지만 내 배우자가 내 배를 쳐다보는 순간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거는 쉽지 않은 일이죠. 실제 상담 현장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내가 키가 작아요. 남편도 키가 작아요. 그런데 제가 볼 땐 남편이 그 얘기할 사람은 아닌데 아내한테 자꾸 키가 작다 그러니까 아내가 자꾸 이게 위축이 돼가지고 남편 얘기를 들을 때마다 키가 더 작아지는 것 같더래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수술을 예약을 한 거예요. 키 커지는 수술을. 그런 수술이 있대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근데 남편이 그걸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수술은 하지 않았지만 남편이 왜 그런 짓을 하느냐 그랬더니 당신이 나에게 평생 키가 작다 얘기하지 않았느냐. 나한테는 평생 아픈 이야기였는데 왜 나에게 그런 얘기를 하느냐. 남편이 나도 키가 작은데 당신한테 그런 얘기 농담으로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나 난 농담이라도 나에게는 어려운 이야기다. 결국은 이 부부는 이혼을 했어요. 아내는 내 평생의 존재감을 남편이 다 날려버렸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만큼은 나한테 그러지 말았어야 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굉장히 이상하지만 사람들에겐 이게 이혼의 주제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든 첫째, 상대방은 무시가 아니라 존중해야 된다는 것. 두 번째, 이 사람만 봐야지 이 가족이 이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든지 간에 그건 다른 주제다. 건드리지 말 것. 세 번째, 이 사람의 외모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걱정스러울 만큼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다. 그 부분을 쳐다보지도 말 것, 언급하지도 말 것, 그게 배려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부부싸움을 할 때 시간과 공간과 그리고 사람을 바꿔라. 이런 얘기를 보통 많이 하거든요. 시간을 바꾸라는 얘기는 지금 당장 시작한 이 싸움을 여기서 끝장내려고 하지 말아라. 약간 김을 빼고 맨정신일 때 오히려 해법이 더 나와 있으니 서로 간에 다투었다? 그럼 약간 시간을 두고 나머지 이야기를 나누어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공간이라고 하는 건 내가 안방에서 싸웠다면 마루로 나오시는 게 나아요. 그건 뭐냐면 일종의 환기구 역할을 하는 건데 우리가 공간만 바꾸어도 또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훨씬 더 이 환기 역할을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산책이 제일 좋죠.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거나 심지어 그게 다툼이라 하더라도 바깥에 나온다는 건 기본적으로 사람이 방어 태세를 갖추는 거예요. 위험한 것이 없는지 발에 걸려 넘어질 거 없는지 다 보면서 가는 거라 훨씬 더 이 싸움의 강도도 줄어들고요. 또 서로에 대한 보호감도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집안에서 싸우잖아요. 상욕도 하고요. 물건도 집어던지고요. 폭력도 불사합니다. 왜냐하면 안 보니까요. 사람들은 다 시선을 의식합니다. 그래서 서로 간의 감정도 말도 행위도 축소하면서 논리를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사람들이 있는 데서 싸우는 게 전 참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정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겠습니까? 그래서 부부들이 자동차에서 많이 좀 다투더라고요. 근데 자동차가 안전한 공간이 되기도 하겠지만 성질 안 좋은 사람들에겐 굉장히 무서운 공간이 될 수도 있어요. 저는 한번 어떤 일을 봤냐면 제가 산책을 하러 갔는데 자동차들이 쭉 이렇게 줄지어 서 있었어요. 거기서 남편이 아내를 때리는 겁니다. 꼼짝없이 아내가 막고 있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 가족은 차에서만 늘 싸워요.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 공간이 아내에겐 어떤 공간이겠는가. 얼마나 무섭겠어요. 거기는 그냥 살아있는 채 인간 샌드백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고 소름이 끼쳤어요. 우리가 싸움의 공간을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대신에 젠틀해야 됩니다. 사람은 존경은 못해도 존중은 해야죠. 사람이잖아요. 내가 싸울 땐 그 사람 짐승같이 보여요. 그 사람 사람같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나 사람입니다. 잊어서는 안 되고요. 또 아이들 앞에서 싸우면 안 되죠. 아이들 앞에 이런 말다툼을 하거나 부부싸움을 하면 아이들은 유기불안이라는 걸 경험합니다. 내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싸우다가 이혼을 하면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엄마한테 가 살아야 되나 아버지한테 가 살아야 되나. 아이들도 이런 계산합니다. 불안도 하고 이런 계산도 해야 되고 아이들에게 이런 고차 방정식을 풀게끔 하지 마세요. 아이들 앞에서 혹시라도 말다툼을 하거나 싸우게 되면 나중에 아이들에게 설명해 줘야 돼요. 엄마 아빠가 이런 주제로 싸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결을 했어. 많은 부부들이 싸울 때는 공개적으로 싸우고 화해는 둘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거 되게 치사한 겁니다. 아이들에게는 유기불안만 남기고 둘만 사이가 좋아지는. 그래서 아이들 앞에서 싸우게 된 경우라도 나중에 아이들에게 반드시 설명을 할 것 꼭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사람을 바꾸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둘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 싸움 주제에서 길을 잃는 순간도 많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어떤 얘기를 제3자에게 믿을 만한 이런 사람에게 하면 그 사람이 우리에게 안정시키기도 하고 동시에 해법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둘만이 어떤 정답을 갖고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 둘이 이렇게 싸울 땐 이미 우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땐 제3자의 도움을 받고 이런 싸움이 좀 잦아질 때에는 부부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죠. 마지막으로 해소의 방법을 서로 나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건강하고 멀쩡하고 행복하고 기분 좋을 때 우리가 앞으로 싸울 때는 이렇게 하면 서로 화해하는 걸로 하자. 이를테면 밥 먹어 그러면 아, 내가 당신하고 화해하고 싶습니다 라는 얘기로 듣다든지 차 한잔 마시고 오자 그러면 이게 내가 당신과 화해하고 싶습니다 라는 제스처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딱 하나 더 말씀드릴 건 부부싸움 할 때 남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갑자기 이제 부부생활 하자고 달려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게 화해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혼의 지름길입니다. 그 감정이 충분히 마사지가 되어야 비로소 우리가 몸에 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지, 내가 당신과 무조건 부부생활을 한다 그래서 그걸로 너와 내가 화해가 되고 마음이 풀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꼭꼭 기억하시고 마음이 좋아졌을 때 그 다음에 몸의 사랑으로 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기도 하고 건강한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저는 가능하면 이혼 늦춰라 이렇게 얘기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혼은 아무 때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노력해보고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해도 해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잖아요. 저는 이혼하는 게 낫지 않겠나 싶은 몇 개의 사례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지속적인 폭력이 있는 경우예요. 폭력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순간 술을 먹고 미쳤어. 그래서 폭력을 어떻게 하다가 했어. 이것도 잘못이에요. 손이 발이 되도록 빌기도 하고 재발 방지 약속하고, 또 이때는 금방 용서해주면 안 됩니다. 조만간 이런 일이 곧 일어나요. 다시. 흔히 저는 이런 걸 값싼 용서라고 부르거든요. 정말 반복적으로 폭력이 발생하잖아요. 이건 학대입니다. 학대는 이혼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혼하실 때에도 이렇게 폭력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을 꼼짝 못하게 했던 사람들은 이혼한 다음에도 찾아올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반드시 경찰에 신고도 하시고 법적인 과정도 다 거치셔야 됩니다. 이건 절대 그냥 지나가는 일로 두셔도 안 된다는 거 반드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습관적 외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외도라고 하는 건 상대방의 마음을 태우는 행위예요. 그건 정말 잔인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미쳤어 그래서 용서를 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쉽게 용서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일종의 관계 중독은 아닌지 살펴보고, 배우자를 이렇게 기만하는 행위, 또 거짓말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에 대한 전 생애를 마치 의미 없고 값싼 것처럼 그렇게 다루는 행위가 전 외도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한 번 외도가 있었다, 무조건 이혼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반드시 오랫동안 상담받고 저는 그 관계를 해친 것에 대한 값을 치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거 말고 습관적으로 외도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런 경우 있어요. 그러면 외도하는 사람도 문제인데요. 반대편 배우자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에 처한 겁니다. 왜 이 사람을 이혼하지 않고 머물러 두는가? 그게 아이들 때문인가? 그렇게 말하기에는 이 외도가 너무 상습적이고 또 악의적이다 판단된 경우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관계를 유지한단 말이에요. 이건 되게 남편도 관계 중독이고 아내도 관계 중독인 거예요. 아내 같은 경우는 내가 이 고통을 갖더라도 이 사람하고는 헤어질 수 없어. 이거는 내가 매를 맞더라도 이 사람하고는 관계를 유지할 거야 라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고독에 대한 민감성, 또 버려지는 것에 대한 유기 불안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충분히 자신감을 가지고 내 인생에 대한 결정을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지점까지 오게 되면 그때는 저는 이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당연히 법적으로 해야 될 조치도 있죠. 이를테면 내 삶에 대한 충분한 보상도 받도록 재산분할에 관련된 법적인 조언도 당연히 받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혼한 이후에도 내가 또 다른 배우자를 만났을 때 그 배우자가 또 한 번 외도를 수시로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외도하는 당사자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가진 사람이지만 두 번째 결혼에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다면 이건 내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건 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고통과 통증과 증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분석 받아보시고 동시에 치료도 꼭 하셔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는 심각한 중독의 문제입니다. 알코올 중독도 있고요. 도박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이 중독의 수준이 우리가 흔히 아우 이 사람은 게임 중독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실제 진단을 받는 건 다른 문제예요. 이런 중독의 문제는 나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요. 한 사람이 심각한 중독에 빠져 있으면 그 주변 사람들도 반드시 또 다른 중독에 노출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이 있는 사람은 보통 그 주변에 알코올 중독 가진 사람들을 돌보느라고 자기 인생을 포기하고 완전히 전적으로 이 사람에게 매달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분들 역시 돌봄 중독 속에 빠지는 거라 이런 경우는 모두가 다 파괴됩니다. 이혼하셔야 돼요. 오히려 이렇게 이혼했을 때 알코올 중독에 있던 사람도 건강해지고 이 중독을 돌보느라고 자기 인생을 포기했던 사람도 또 건강해지는 경우 너무너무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이런 심각한 경우에 처해 있는 분들은 스스로 건강해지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돌보고 회복시키고 자기 인생을 뚜벅뚜벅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상담 치료 꼭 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저 집은 왜 이렇게 잘 사나. 그런 집은 애들도 또 잘 돼요. 참 희한하죠. 그 다 가진 것 같고, 아내가 볼 때는 저쪽 집 남편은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돌쇠같이, 그러나 그 마님 모시듯이, 또 이쪽 남편이 볼 때는 세상에 현모양처가 따로 없는 저 옆집을 보면서 대단히 부러워하잖아요. 그런데 금술 좋은 부부들도 다 문제 있습니다. 문제 없는 부부는 세상에 없어요. 그러니 다른 집에 대한 완벽한 착각에서 먼저 벗어나자. 그건 이상화된 거예요. 그리고 그 금술 좋은 집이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은 노출하지 않는 거죠. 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지혜롭게 잘 극복하는 거고요. 다만 이런 금술 좋은 집들이 보면 몇 가지 특징은 좀 있더라고요. 제일 먼저 이혼해란 말 진짜 안 해요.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진짜 많은 게, 이혼해라는 말을 많이 하는 집은 진짜 이혼하더라고요. 이런 걸 자기충족적 예언이라고 보통 심리학에서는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금술 좋은 집들은 이혼해란 말이 아니고 보통 보면 사랑해 이런 말 많이 할 것 같지만 보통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건 뭐냐면 사랑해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개념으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림자까지 끌어안는 포괄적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괜찮다는 얘기는 당신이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실수를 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나는 그 부분을 알고 있다. 심지어 그런 상황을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 문제는 우리가 잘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이다. 이런 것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다 담아내고 있는 단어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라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건 상대방에 대한 수용이기도 하지만 긍정적인 평가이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보면 금술이 좋은 분들은 보면 애칭도 가지고 있어요. 참고로 저는 제 남편을 귀염둥이라고 부릅니다. 깜찍이라고 부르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제 남편이 귀염둥이만은 아닐 거예요. 그러나 당신과 함께 영원히 장난치면서 그렇게 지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그 사람을 향한 애칭이잖아요. 그러니 너와 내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가. 당신이 내 속에 있을 땐 아무리 키가 크고 아무리 덩치 크고 이런 사람이라도 그냥 나에게 귀염둥이고, 아무리 못난이고 아무리 뭐 능력 없는 사람이라도 내 안쪽에서는 늘 유능하고 나한테는 괜찮은 사람이고, 이걸 보여주는 거라 애칭은 참 특별한 사랑의 언어다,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요. 또 금술 좋은 분들은 보면 자기 배우자 칭찬을 다른 데 나가서 많이 해요. 감탄의 이야기예요. 난 정말 이 사람하고 사는 게 신이 나에게 준 축복인 것 같아.
나 같은 사람하고 살아준 저 사람 얼마나 고마운 사람이야. 나는 복도 많아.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들이 들을 때는 뭐 팔불출이니 뭐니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다 속으로 부러워해요. 금술 좋은 배우자들은 알고 있어요. 저 사람이 싫어하는 게 어떤 건지, 또 저 사람이 어떤 걸 간절히 원하는지 대충 알고 있어요. 그중에서 특별히 싫어하는 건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초래하지 않는 것, 그게 어쩌면 금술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때로는 정으로 산다, 의리로 산다, 뭐 이런 얘기 하죠. 전 정이나 의리나 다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배우자들은 오랫동안 살아가면서 이 사람이 나에게 짜릿한 사람은 아니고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 그럴지 모르겠지만 애들 위해 지금까지 애써왔고 그냥 뭐 성실하게 돈 벌어왔고 뭐 늙어가면서 점점 못생겨가지만 그래도 어떻게 내가 못생겨지는 것도 참아줘 가며 살고 이러면 정으로 산다 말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대상으로서 배우자를 설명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짜릿함이 없을 수 있겠지만 그 짜릿함은 때로 살면서 단단함이 있기 때문에 짜릿함이 가능한 겁니다. 하늘이 없으면 별이 어떻게 존재하겠어요? 내 배우자는 나한텐 그 시커멓지만 늘 단단하게 별이 빛나는 순간을 보게 하는 그 하늘이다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를 정인이라 말하고 의리 있는 내 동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 의리 있는 동지의 의리를 저버리지 마세요. 나의 정인의 정을 저버리지 마셔야 됩니다. 가끔씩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위기의 순간이 되죠. 심폐소생은 그 사람이 해주는 겁니다. 때로는 내 대신 가서 고개 숙여주고요. 때로는 나 대신 가서 돈 빌려오고요. 그러니 우리가 빛나지 않는 순간에 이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덜 빛나서 힘들지 모르겠지만 나는 더 덜 빛나는 사람이라는 거. 그 사람이 왜 꼭 나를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어야 돼요? 나는 왜 그 사람을 빛내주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까? 나도 그 사람을 빛내주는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고 있는 것처럼 그 사람도 나를 빛내기 위해 애써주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결국 이 사람과 살아가면서 이 사람의 공로를 내가 인정해주지 않으면 누가 인정해주겠어요? 또 내가 그 인정을 해줘야 내 배우자도 나의 공로를 인정해주면서 당신 여기까지 참 잘 왔다, 고맙다. 그래도 묵묵히 침묵으로 함께해 주어서 정말 고맙다. 그래 당신 나에게 하늘이고 땅이고 별이고 공기고 나의 숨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다행인 건 옛날엔 나 혼자 고민하고 내 친구에게만 의존했다면 요새는 배우고 익히고 박사까지 받고 이런 수많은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 우리 삶에 살아가는 사회적 인프라예요. 직접 찾아가시고 언제든 신청하셔서 도움 받으시고 상담도 여기가 별로다 싶으면 또 저기 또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아, 우리를 돕는 손길이 있구나, 또 우리의 해결의 가능성 언제든지 있구나 이 생각 가지시고 희망이 여러분 삶 속에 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